네, 선생님, 저희는 지금 천호 성당을 지나서 여기 왔는데 여기 어딥니까?
네. 천호성당 아직 저쪽에 있어요.
다시 레디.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천호성지 준본당을 지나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네.
여기 어딥니까, 선생님?
네, 바로 천호성지의 중심이죠.
음.
바로 이곳에 뒤에 보시면은 네, 무덤들이 있습니다.
아.
바로 우리 순교자들의 묘인데요.
아. 네네.
바로 이곳에는 총 네 분의 성인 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저 이, 돌아도 되죠?
음. 네네.
네, 저쪽 끝에부터 성 이명서 베드로, 성 손선지 베드로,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 한재권 요셉, 이렇게 네 분이 이곳에 모셔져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 앞에는 이제 무명 순교자들의 묘가 있고요.
네. 음. 네네. 그럼 오늘은 이 순교자분 한 분 한 분에 대한 설명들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죠. 네, 바로 네 분.
네. 네 분의 이야기를 오늘 들을 수가 있는데요.
네.
오늘 이 자리에서 첫 번째 어느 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까?
네, 오늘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순교자는 성 손선지 베드로입니다.
음, 네.
어, 성 손선지 베드로 충청도 임천 출신입니다.
네네. 음.
어, 이분 부모님께로부터 교리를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던 분이세요.
네. 아.
어, 굉장히 이 신앙 열심히 했던 분이셔서 성인이 되셔서는 샤스탕 신부님께로부터 전교 회장으로 임명받았습니다.
오. 예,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슬하에 두 자녀가 있었는데 굉장히 인자한 가장으로서 두 자녀의 신앙 교육도 열심히 챙겨주었다고 해요.
음. 네. 네네.
우리, 우리 복자회의 정신 중에 점성정신.
엄청 어려운데요.
아, 점성정신이 어떤 거죠?
자, 점성이란 이런 건 모든 사물은 하나의 점으로 이루어졌고 이 점이 모여 선이 되고 면이 돼서 삼 차원과 사 차원을 이룬다는 이론인데요.
네. 네. 아, 좀 더, 네, 축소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예, 점처럼 작은 것에 미소한 것에 충실하고 힘쓴다는 뜻이죠.
아, 그렇죠. 바로 이 정신을 열심히 실천한 분이 손선지 베드로세요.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음.
이분께서 굉장히 작고 사소한 일도 소홀히 하지 않았다고 해요.
아.
그리고 세심한 주의와 노력으로 신자들을 돕고 신자들을 위해 봉사하는 데 헌신하셨다고 합니다.
음흠. 어허, 그렇군요.
어, 굉장히 당시 전교회장으로서 어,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신자들의 신앙생활을 어, 이렇게 살피고 도왔다는 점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음. 사실은 또 회장 역할이 그때 당시엔 또 신부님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뭐 본당에 계신 본당 신부님 역할까지도 하지 않으셨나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죠?
그리고 이제 박해가 다가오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손선지 베드로 성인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음음. 음흠. 네네.
곡식이 익으면 바람결에 날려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아.
박해가 다가오니 하느님께서 이제 나 같은 사람도 당신 곳간에 거두어 들이시려나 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저 바람결이라는 박해에 자신을 내맡기고 이 순교로서 하느님께 돌아가겠다라는 그런 뜻을 이렇게 확고하게 밝히셨다고 해요.
오, 어우, 너무 멋있다. 음. 지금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상황이 해가 엄청 센데도 뒤에서, 예, 뒤에서 지금 잔잔한 바람이 불어오잖아요.
아, 네. 저 얼굴 너무 뜨겁습니다.
이게 마치 손선지 베드로 성인께서 당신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처럼, 아, 그게 느껴지네요.
우리를, 아, 이렇게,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이야기요.
네. 근데 이렇게 순교의 각오를 다지셨던 손선지 성인, 어, 이제 때가 왔습니다.
음흠. 드디어 하느님 곳간에 채울 때가 됐죠.
아, 네네. 이제 박해의 손길이 뻗치게 되면서, 어, 평소와 똑같이 이 가족들과 함께 저녁 기도를 바치고 계셨어요.
음흠. 네네.
그런데 집 바깥에서 뭔가 부르는 소리가 나는 걸 들었습니다.
음흠. 손선지야 이렇게요?
뭐 이제 천주교쟁이들을 잡아라 이런 더 무서운 소리였겠죠.
어. 어, 막 꽹과리 막 이렇게 치면서 깡깡깡.
하, 그래서 손선지 성인이 아, 때가 왔구나 싶어서 재빨리 가족들을 먼저 피신을 시킵니다.
네. 음흠.
그리고 본인은 담대하게 나아가서 나는 천주교 신자요 라고 자백하면서 체포되었습니다.
아. 네, 그럼 수녀님, 성 손선지 베드로가 잡힌 그곳은 어디입니까?
아, 이분이 잡힌 곳은, 이분은 이제 충청도 출신이지만 박해를 피해서 이제 거주했던 곳, 바로 교우촌에 들어와 사셨는데 그곳이 바로 전주.
음. 음. 아.
네, 전주 실리골입니다.
전주. 그래서 그곳에서 잡히셔서 결국 이쪽으로까지 오시게 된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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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리골에서 이제 체포가 되셨는데 이분이 체포가 되신 후에, 어, 이분의 가족들, 특히 모친하고 그의 아들이 또 이제 아버지를 구출하기 위해서, 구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음흠. 네네. 음흠. 아. 네네.
하지만 손선지 베드로 성인이 그 사실을 알고는 아들을 꾸짖습니다.
어.
너가 이러는 것은 나에게 큰 유혹이 된다. 내가 이 말을 한 이후부터는 더 이상 그런 짓을 하지 말아라.
말아라.
앞으로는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절대로 이 가명에 찾아오지 말아라.
음흠. 말아라. 어.
이렇게 당신은 확고하게 순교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아까 말씀하신 그 비유대로 하느님 곳간에 드디어 채워질 때가 됐는데 우리 아들들이 그런 걸 방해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굳건한 의지도 보여주셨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아비로서 얼마나 가슴이 아픈 말씀이셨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 부, 모친의 마음, 그리고 아들의 마음 알지만 나는 하느님을 위해서 죽겠다라는 것, 하느님의 곳간에 나는 거두어지고 싶다라는 그 열망을 그렇게 표현을 하셨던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음흠. 네. 사실은 또 순교자들이 어떤 그런 하느님 나라를 열망하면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의 어떤 되물림도 있었잖아요. 예, 되물림을 끊고 싶고 평등한 세상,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세상을 꿈꿨기 때문에 아마 더 큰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나 생각해 봅니다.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굉장히 열심한 그 신앙을 가지셨던 손선지베드로, 또 전교 회장이셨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 더 혹독한 고문, 주리를 또 받아야만 했는데 얼마나 심했는지 이제 고문을 받다가 팔이 부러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음. 예. 어. 아이고.
그리고 이제 처형날이 다가오게 되었는데요.
음.
어, 이분은 처형장으로 가게 되었지만 아직 옥에 남아있는 다른 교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음.
나는 이제 죽으러 가오.
네.
그러니 나에게는 이제 이 옷이 필요 없소.
아.
당신이 이 옷을 입으시오라고 하면서 자신의 옷을 다른 교우에게 또 입혀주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어, 당시 이제 옥살이를 하면서는 사실은, 어, 옥에 수감된 우리 순교자들이 가진 것이 없었잖아요.
음. 음흠. 네. 그렇죠.
그때 자신의 것을 또 교우들을 위해서 내어주는 그 모습을 바로 손선지 베드로에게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나오주는 네. 음흠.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가 손선지 베드로의 순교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선생님.
아, 그렇죠.
네, 어떻게 순교하셨습니까?
네, 끝까지 이 신자들을 위한 또 애긍을 하시고 이제 처형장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하. 네네.
그때가 천팔백육십육 년 십이월 십삼일.
아, 병임락해.
아, 그렇죠.
오.
네, 십이월 십삼일에 손선지 베드로 성인은, 어, 전주 숲정이로 끌려가게 되었는데요.
네. 아, 네네네.
어, 처형장에 가셔서도 이분 이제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예수 마리아 하고 부르셨습니다.
음.
그런데, 어, 이 희광이가 칼날로 목이 아닌 어깨를 내려치자, 어, 손선지 베드로 성인이 머리를 들면서 장난치지 마시오 라고 큰 소리로 꾸짖습니다.
네. 아이고야. 와, 소름이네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내리친 희광이의 칼날에 이제 순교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장난치지 마시오가 지금 가슴 깊숙이 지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얼마나 이 순교하기를 원했으면은 아, 이 희광이의 장난스런 칼날에 또 그렇게 대번 장난치지 말라는 그런 목소리를 낼 수 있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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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저희가 그래서 첫 번째 성 손선지베드로 성인을 여기서 만나보았는데요.
네.
이어서 두 분의 성인은 또 우리 장소를 좀 옮겨가지고 계속 들어볼까요?
아, 네. 이 천호성지 또 예쁜 곳 많으니까 한번 둘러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어, 좋습니다. 자, 점프샷으로 이동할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점프 진짜.